최근 백악관에서 발표된 미국의 새로운 식생활 가이드라인이 영양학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발표 현장에서 미 보건복지부 장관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포화 지방과의 전쟁을 끝냅니다. 그리고 한 문장을 덧붙였는데요. Eat real food, 진짜 음식을 먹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균으로 세상을 설명하는 좋은균 연구소 김석진 소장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 미국 보건복지부와 농무부가 공동으로 발표한 미국인을 위한 식생활 가이드라인 이야기인데요. 이 문서는 단순한 권고문이 아니라 앞으로 오 년 동안 미국의 학교 급식, 병원 식단, 군대 식사, 그리고 공공보건정책 전반의 기준이 되는 국가 차원의 식사 가이드라인입니다. 그래서인지 실제로 발표 직후에 미국 언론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즉각적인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거 단백질을 너무 많이 권장하는 거 아니야? 버터와 전지방 유제품을 허용해도 괜찮은 게 맞냐? 기존의 영양상식을 뒤집는 게 아니냐는 질문들이 쏟아졌는데요. 오늘은 이 논란이 맞다 틀리다를 가리는 데서 멈추지 않고 지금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왜 이렇게 이 발표가 시끄러운 건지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미국 식생활 지침이 논란이 된 이유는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첫 번째로는 단백질 권고 섭취량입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은 이전에 비해서 거의 두 배에 달하는 단백질 섭취가 권장됩니다. 기존 가이드라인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영 점 팔 그램의 단백질을 권장하던 반면 새 가이드라인은 약 일 점 이에서 일 점 육 그램의 단백질 섭취를 하나의 기준으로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두 배나 되는 새로운 수치를 두고 일부 전문가들은 너무 높은 거 아니냐, 혹은 신장 건강이나 심혈관 건강에 부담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논란은 지방인데요. 이번 지침에서 전지방, 즉 풀 팻 유제품, 로우 팻이 아니고 지방을 제거하지 않은 유제품, 그리고 자연식에서 얻을 수 있는 지방을 이전보다는 훨씬 관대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저지방이 건강하다고 하는 기존의 메시지와는 정면으로 충돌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모든 변화가 기존 영양학의 합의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인데요. 오랫동안 유지해온 저지방, 탄수화물 중심의 식단과 비교하면 이번 가이드라인의 방향성 자체가 상당히 달라 보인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번 가이드라인 과학적인 게 맞나요? 아니면 너무 급진적인 건 아닌가요? 미국 언론의 헤드라인만 보더라도 이번 식생활 지침을 두고 완전히 다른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어떤 매체는 이를 식문화의 대전환이라고 평가합니다. 수십 년간 유지되었던 식단의 상식을 과감하게 수정했고 특히 초가공식품을 정면으로 문제 삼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한편 다른 쪽에서는 너무 급진적이다 혹은 국민에게 혼란을 줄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합니다. 기존에 익숙했던 저지방, 저칼로리 메시지와는 너무 다른 방향으로 제시를 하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이제 질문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이 단백질을 많이 권장했느냐, 지방을 관대하게 다뤘느냐가 정말 핵심일까요? 세균과 건강 그리고 환경을 이야기하는 이 좋은균 연구소, 이 채널의 관점에서 보면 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의 본질은 특정 영양소의 비율 변화가 아니라 식단을 바라보는 기준 자체가 바뀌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얼마나 먹었냐에 집중했습니다. 탄수화물의 비율, 지방의 비율, 칼로리 계산 같은 것들이 식단 논의의 중심이었죠. 그런데 이번 지침은 질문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얼마를 먹느냐보다 무엇을 먹느냐, 더 정확히 말해서는 어떤 상태의 음식을 먹느냐가 이 질문의 핵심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개념이 있는데요. 바로 초가공식품, ultra processed food입니다. 초가공식품이란 단순히 조리된 음식이 아니라 산업적 공정을 통해서 원래 음식의 형태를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변형된 식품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정제당, 밀가루, 식물성 유지, 그리고 향료, 색소, 유화제와 같은 성분을 조합해서 만든 탄산음료나 과자, 시리얼, 즉석라면, 가공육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이들은 자연 상태의 식재료와는 거리가 매우 멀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음식을 연속선상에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연에서 거의 손을 대지 않은 상태의 식재료, 즉 채소, 과일, 생선, 달걀, 콩 같은 음식이 이쪽 한 끝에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조리와 가공이 점점 늘어날수록 음식은 자연 상태에서 멀어지게 되고 산업적 식품, 제품에 가까워집니다. 가공 정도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높아질수록 우리는 점점 진짜 음식에서 멀어지게 되고 초가공식품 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 과정에서 섬유질은 줄고 당과 정제탄수화물, 식품 첨가물들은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초가공식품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단순히 칼로리만의 문제가 아닌데요. 이런 음식들은 장내 미생물이 활용할 수 있는 섬유질과 같은 좋은 물질이 부족한 반면에 염증을 자극하거나 미생물의 다양성을 감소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초가공식품에 흔히 사용되는 방부제, 유화제, 인공감미료, 색소와 같은 화학적 첨가물들은 장 점막 환경을 변화시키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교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다수 보고된 바 있습니다. 즉, 초가공식품은 배는 부를 수 있지만 장내 미생물은 제대로 먹이를 공급받지 못하고 오히려 불리한 환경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미국 식생활 가이드라인은 초가공식품을 명확하게 우리가 줄여야 할 대상으로 지목하고 그 대안으로서 진짜 음식, real food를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미국 식생활 지침에서 가장 상징적인 변화 중 하나는 장내 미생물, 즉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개념이 공식 문서에 훨씬 전면적으로 다뤄지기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이번 식생활 지침에는 한국의 대표 음식인 김치와 더불어서 사워크라우트, 케피어, 미소와 같은 발효 음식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품 예시로 공식적으로 명시되었습니다. 이번 발표는 버터는 몸에 나쁘지 않아요, 소고기와 같은 붉은색 고기를 이제는 걱정하지 않고 먹어도 돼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그동안 과학자들이 음식 영양 성분을 아주 작은 단위로, 즉 마이크로 단위로 바라봤던 시각에서 자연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매크로한 음식이 더 인간에게 이롭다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이야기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포장된 제품보다는 재료가 보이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재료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는, 가능하면 자연과 가까운 음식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둘째로 초가공식품의 빈도를 줄이고 조리된 자연식을 늘려서 유익균을 손상시키고 그리고 유해균을 증가시키는 이런 나쁜 식단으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셋째, 김치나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을 일상의 일부로 가져오게 되면 이는 장내 세균의 다양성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식단은 완벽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원칙들의 지속 가능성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